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저는 지금 태국 여행을 하고 있고요. 제 뒤에는 f-stop 카메라 백팩이 있습니다. 그리스나 스위스나 일본 여행을 할 때도 이 카메라 백팩을 열심히 들고 다녔어요. 이동을 할 때는 펠리칸 케이스 같은 거를 주로 들고 다녀요. 단단하기도 하고 보호가 잘 되기도 하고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도와줄 사람이 없고 펠리칸을 끌고 다니면서 촬영해야 될 일이 있을 때는 펠리칸을 놔두고 카메라를 들고 촬영하는 게 여간 쉬운 게 아니거든요. 멀리 가야 될 때, 촬영에 집중돼야 될 때, 도와줄 사람이 많이 없을 때는 카메라 백팩을 들고 다닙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카메라 백팩에 얼마나 많은 용량의 장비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편의성 부분은 어떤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 안에 들어가는 수납 공간이 매우 많더라고요. 1단계부터 약 6단계까지 나눠가지고 정리를 했는데 수납 공간부터 한번 보시고 영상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정식 제품명은 f-stop 듀라필로파입니다. 저는 50리터 카메라 백팩 에센셜 키트이고요. 25, 32, 37, 40, 50, 70리터 이런 식으로 다양한 사이즈가 나오게 됩니다. 듀라 다이아몬드 원단으로 내열 기능을 갖춘 고강도 원단이고요. 방수 원단과 지퍼로 험한 환경에 가더라도 제품 변형 없이 꿋꿋하게 버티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등판 구조는 착용감도 괜찮지만 통기성을 고려하여 제작되어서 장시간 메고 땀을 흘리게 되더라도 열이 등판으로 오래 남거나 냄새가 크게 배이지 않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카멜백 사용으로 물을 놓고 수분을 섭취할 수 있는 장치가 있으면 이동 중에도 가방을 열지 않고 수분 섭취가 가능합니다. 안쪽으로는 가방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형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백팩이 찌그러지거나 하지 않고 장비가 많이 들어가게 되더라도 스탠드 구조가 충격을 먼저 받아주기 때문에 안쪽 장비에 무리를 덜 가하면서 가방을 들고 내리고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설정한 총 6구간을 보면서 어떤 수납이 가능할지 한번 살펴보시죠. 첫 번째는 가장 최상단입니다. 총 4개의 공간이 있고요. 특징은 자주 사용되는 장비나 제품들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선글라스, HDMI 선, 차키, 작은 물, 소형 샷건 마이크. 촬영 시 자주 뺐다가 장착하는 장비들 위주로 수납을 하면 좋고요. 바닥 쪽에는 지퍼가 있기 때문에 잃어버리기 쉽거나 작은 장비를 넣어 보관하기 좋습니다. 지퍼가 없는 공간에도 공간이 꽤 크기 때문에 소형 캠코더 정도는 충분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최상단 아래 카메라 포켓 위 공간입니다. 리터에 상관없이 S 사이즈, M 사이즈, L 사이즈를 골라서 사용이 가능한데 작은 ICU 파티션을 사용을 하면 더 큰 공간이 남습니다. 그물 형태의 넓은 공간이 있어서 이 공간도 꽤 깊고 큽니다. 경량 패딩, 후드 정도를 수납을 할 수 있고요. 미러리스의 망원 렌즈까지 엄청나게 실어 날라야 할 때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넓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DJI 미니 4 프로를 통째로 수납하여 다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외 일정이 좀 있다 보니까 면세점에서 술을 한 병 사더라도 손이 좀 놓을 수 있게 이 공간을 통해서 수납을 할 수 있었습니다. 파티션 뒷부분에도 랩탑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다만 바깥쪽이랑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꼭 파우치를 사용하셔야 충격에 보호가 되고요. 세 번째는 메인 공간입니다. ICU 파티션을 통해서 제 기준에서는 최대 3대의 카메라, 3대의 렌즈, 각종 배터리, 모니터 등등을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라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번째는 파티션 아래 부분에 명함 슬롯과 라미네이트 메쉬 포켓이 있습니다. 원하는 크기의 장비를 수납할 수 있고요. small magnet 포켓에는 메모리 카드를 수납하시면 됩니다. 마이크로 SD 카드, 일반 SD 카드, CFAB까지 충분히 넣고 다닐 수 있고요. laptop sleeve라고 해서 맥북 프로 16인치까지 수납이 가능하고요. 저는 14인치를 주로 수납을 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좌측 우측 공간인데요. 하단에는 작은 공간, 위쪽에는 길고 넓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지갑이나 빠르게 꺼내야 하는 장비들을 수납을 할 수 있고요. 긴 공간에는 필터 여러 개를 넣어 다녔었고 레인 커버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앞쪽으로 보면 작은 지퍼와 큰 지퍼, 큰 지퍼 안에는 총 2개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물 지퍼가 있고요. 꽤 깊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서류들을 보관할 수 있지만 충격 보호는 받지 못하는 공간이라 노트북은 추천하지 않고요. 처음부터 세팅할 때 여긴 메모리, 여긴 지갑, 여긴 차키, 여긴 필터 미리 정리를 해두시면 점점 정리 시간이 단축되더라고요. 추가로 별도 구매인 스트랩이 있습니다. 양쪽으로도 거치가 가능하고 위쪽으로도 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삼각대나 긴 형태의 무언가를 고정하여 실어 다닐 수 있습니다. 꼭 촬영 환경이 아니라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카메라 백팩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f-stop 가방을 사용한 지도 4개월에서 5개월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가방을 찾았을 때는 바로 해외여행을 할 때예요. 스위스 갔다 왔을 때, 그리스 갔다 왔을 때, 그리고 일본 갔다 왔을 때 다양한 장비를 좀 들고 가다 보니까 많은 장비를 넣어서 도움을 받았고 어느 정도 들고 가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얼마나 들어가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이쪽 사이드에는 맥북 14인치가 들어가게 되고요. 요 안쪽으로는 메모리 카드나 이런 것들을 넣어 다닙니다. 4분의 1인치 액세서리 같은 것들을 위쪽으로 넣어 다니고 메모리 카드 케이스라든지 리더기라든지 들고 다니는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자석이 있는 구간에는 보통은 뭐 필터 같은 것들을 들고 다니는데 렌즈 와이프를 조금 챙겨놨고요. 제일 구석 쪽에는 닌자 5 플러스와 배터리 두 개를 한 칸에, 그 다음 칸에는 SSD 메모리 뽁뽁이 하나 챙겼고, 이쪽으로는 파나소닉 2470 렌즈, 가장 아래로는 리코 GR3를 함께 챙겨가는 걸로 하고요. 안쪽에는 니콘 Z8과 2470을 마운트 한 채로 넣어놨습니다. 가장 중간에는 메인으로 쓸 BS on 웨이치 배터리는 넣어놨고 20mm 렌즈, 카메라는 2대, 리코까지 하면 3대, 각종 사이드에는 배터리를 조금 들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는 칸에는 다른 SSD랑 배터리, 마이크 같은 것들을 넣어줬고요. 이쪽 메인 칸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올려가지고 여기에 공간이 하나 남습니다. 조명 하나, 매빅 미니 4, 드론을 챙기지 않더라도 두꺼운 잠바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깡깡 싸매가지고 하면 충분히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뒤쪽으로도 그물이 하나 있어요. 백업 HDMI를 하나 더 챙겼고요. 공간이 충분히 더 남습니다. 소형 카메라는 뚜껑에 이렇게 캠코더가 하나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레인 커버가 들어가 있고요. 자주 사용할 것들은 반대쪽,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 앞에도 공간이 이만큼이나 더 남아 있습니다. 나머지 좀 작은 것들을 추가적으로 넣을 수는 있는데 빵빵하게 채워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내 무게 제한이 있고 이렇게 들고 가면 어깨에 부담이 가는 부분들 때문에 이 정도로만 챙겼고요. 이 안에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지, 뭐가 어떻게 있는지 하나하나씩 꺼내면서 보여드릴게요. 필터, 레드 코모도, EOS R8의 번들 렌즈, 각종 케이블, 배터리, 인스타 1인치, 액션, 샷건 마이크, FPV 고글, FPV 배터리 2개, 무선 마이크, 아스트로랩스 필터, 인스타 1인치용 필터, 웨이트가 하나 있고요. 메모리 카드 케이스, 방수 비닐팩, G 드라이브 12테라 외장하드, 메모리 카드 리더기, FPV 리모컨, SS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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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패드, HDD 18테라짜리. 여러 환경에서 제가 세팅을 한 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이 가방 용량을 볼 때 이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겠구나 라는 것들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패킹해서 가지고 온 거는 요 정도로 셋업이 됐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그리고 백팩뿐만 아니라 카메라 백팩은 보통 메고 있는 상태에서 열지를 못합니다. 바닥에 눕혀놓고 열어야 되는데 카메라를 바꿔가면서 촬영해야 되는 경우에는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가방은 영상용 카메라를 하다가 사진용 카메라가 필요하다, 이렇게 꺼내가 찍고 바로 놓고 이런 게 편하더라고요. 카메라를 한 두세 대 들고 다니고 빨리빨리 카메라를 바꿔야 되는 환경이 있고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가방도 같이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즘에 이제 벨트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거는 것도 많이 나오니까 그런 쪽으로 알아보셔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가방 메고 있고 여기 두 개 가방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받은 가방은 50리터 카키색이고 여기 있는 50리터랑 40리터는 사용을 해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팀에서 두 개를 더 샀고요. 또 두 개를 더 샀습니다. 총 4개를 샀고 두 개는 택배가 올 예정입니다. 사용하면서 많은 용량이 실리기 때문에 움직이면 뒤로 좀 넘어가면서 여기가 너덜너덜해지면 걸으면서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가슴이랑 허리 부분을 스트랩으로 조여주신 다음에 당겨주기만 하면 조금 더 탄탄하게 고정이 됩니다. 뺄 때는 얘를 그냥 늘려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허리 같은 경우에도 넓은 구간에 손을 넣어서 잠궈주기만 하면 됩니다. 굉장히 잘 풀릴 것 같지만 생각보다 안 풀리고 단단하더라고요. 옆에 있는 스트랩을 가지고 와서 쭉 쭉 당겨주고 나면 가슴, 허리 부분을 잡아주기 때문에 장시간으로 걸어야 될 때 편하게 걸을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사용하면서 이때까지 한 번도 빠진 적이 없고요. 늘려줄 때는 그냥 이 부분을 잡고 벌려주기만 하면 바로 빠지고요. 너덜한 상태에서는 넓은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기만 하면 끝이 납니다. 어깨 부분에도 보면 스트랩을 길게 할 수도 있고 짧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짧게 하면 엉덩이 위로 걸리게 되게끔 세팅이 되고 길게 하면 내려가게도 됩니다. 무거운 무게의 정도에 따라서 올려서 장착을 할 건지 내려서 할 건지 세부적으로 정할 수 있는 착용감 부분에서도 매우 좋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방이 갑자기 5개가 됐는데요. 하다 보니까 괜찮아가지고 40리터를 직접 구매를 했고요. 같이 다니는 팀원들도 사용을 해보고 괜찮다 보니까 실제로 4개는 추가로 구매를 한 상황입니다. 가방의 사용기는 매우 좋았습니다. 거의 6개월 넘게 사용을 했어요. 빨리 영상을 만들었어야 됐는데 좀 더 깊게 사용을 하고 매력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많이 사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50리터만 사용을 했을 때랑 40리터를 구매를 하고 나니까 차이점이 또 있더라고요. 사용을 하면서 불편했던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리뷰를 종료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50, 40이에요. 50리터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고리가 있고 40리터는 이렇게 바닥이 막혀 있는 그물 형태로 되어 있어요. 50리터를 들고 다니면서 삼각대를 거치하기가 불편했습니다. 스트랩으로 걸어가지고 고정을 하면 되는데 아래가 비어있죠. 살짝씩 흘러요. 할 때마다 단단히 잘 고정을 해줬어야 하는 50리터에서는 이런 부분이 40리터에 비해서는 불편했어요. 40리터는 삼각대 다리가 일로 들어가도 새질 않으니까 여기만 고정을 해주면 단단하게 됐던 부분들이 조금 더 좋았던 사용기였고요. 자크가 어깨 스트랩 때문에 말끔하게 이렇게 연결되지가 않습니다. 제껴주고 닫아줘야 되고 이게 불편하더라고요. 가방 눕혀놓고 열 때 바로 안 됩니다. 요런 식으로 열어야 되는 부분들이 불편했던 부분이고 40리터랑 50리터의 차이점이 또 어디서 나느냐, 40리터의 경우에는 랩탑이 들어가는 공간이 없고요. 50리터는 여기 랩탑이 들어가는 공간이 있습니다. 40리터는 못 넣는 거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여기 중간 라인 있죠. 제가 설명드렸던 2번 라인, 여기에 수납을 해야 돼요. 비교를 했을 때 다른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해외를 나갈 때 이 가방을 거의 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소매치기나 도난 이런 것 때문에 얘기가 많잖아요. 이게 열기가 좀 빡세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좀 보호는 되지 않을까. 세게 해서 열리는 지퍼다 보니까 안정스럽게 이 가방을 사용할 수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F스탑의
가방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제 주변에는 저희 팀 말고도 제가 가방을 사용을 하는 걸 보고 구매를 더 하겠다고 연락을 주셨고, 저희가 40리터, 50리터 계속 항시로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궁금한 것들이 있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우티쇼트의 우찌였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잘 주무시고 잘 일어나셔서 그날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